In the dark,
무슨 상황이죠 지금?
갑자기 경찰한테 쫓겨났어요.
that's when the war starts.
So what's your problem?
No distractions from my lonely
경찰이 와 있어요.
경찰이 와 있는
heart.
네.
상태입니다.
바깥으로 쫓겨나서.
In the dark, the silence opens scars.
저희는 지금 스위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어딘가요?
스위스요? 저희는 스웨덴이에요.
아, 스웨, 스웨덴.
마리오가 멀미가 나는지 이상해졌네요.
스웨덴, 스웨덴.
저희는 지금 스웨덴 예테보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또 어서 숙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체크인 얼른 하시죠.
체크인하러 가시죠. 어, 안 간 지 오래돼서 내리기 직전에 막 졸아가지고.
이몽사몽 하신가요?
네.
저는 내리기 직전까지 유튜브를 보면서 문제점이 뭔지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서 했는데 왜 그러시죠?
어떠셨어요? 저희의 유튜브를 마리오가 일 편부터 정주행했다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아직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네, 앞으로 더 발전하는 데니 마리오가 되겠습니다. 아, 근데 신기하게 생겼다.
우와, 뭐야?
눈이랑 입인가?
왕관이? 스웨덴. 스웨덴은 또 처음 밟아.
오, 그래도 진짜 내리기 직전에 막 폭우가 내리더니 지금은 그쳤네, 그치긴. 이 비, 비가 그친 틈을 타서 빠르게, 어.
빨리 가야 돼.
진짜 폭우 완전 저희 내리기 직전에 막 폭우가 왁 와가지고. 저희는 방에 체크인을 했는데요. 원래 좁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진짜 컴팩트 자체네요. 여기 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에 앙증맞은 사이즈의 화장실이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에 침대까지. 동선은 이 정도면 충분해요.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세 발자국, 침대. <laughs> 마리오 어때요?
인종차별 아니에요?
아니, 너무 웃긴 게 이거 체크인할 때 prefer 하는 거 있어? 뭐 higher floor라든지 뭐 이래서 내가 혹시 view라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laughs> 아, 너에게 딱 맞는 view 있는 방이 있어 이래서 내가 아, 진짜 고마워 이랬거든요. 그러고 딱 올라와서 설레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는데 네, 공사장 view입니다. 저에게 딱 맞는 view라고 했는데 인종차별 맞죠, 마리오씨?
맞아요.
<laughs> 암튼 저희 무사히 잘 도착했어요. Good afternoon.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아침에 조식을 먹고 드디어 스웨덴 구경을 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저희 나오기 직전까지 갑자기 또 폭우가 내려가지고 엄청 걱정했어요. 근데 이게 웬일. 날씨 갑자기 너무 좋다. 오늘은 뭐 예테보리의 구석구석, 오늘 아마 마켓도 하나 여-, 있는 게 있다는데 거기에 한번 가볼 예정이고요. 그거 이외엔 사실 저는 특별히 가고 싶은, 가고 싶다.
여기 있죠?
아, 아이키아는 한번, 이케아. 여기 외국에서는 아이키아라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 네, 이 아이키아가 스웨덴 브랜드인 건 다들 아시죠?
아이키아. 어? No kids zone인가봐.
헉! 헐, 그런가 봐.
근데 여긴 좀 약간, 여긴 약간 그거 같아.
들어가도 돼? 아, 이거는 약간 아닌 것 같아.
그 뭐라 그러지?
모, 모델하우스.
아니, 어, 모델하우스인데 그거 뭐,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아, 여러분, 저의 언어 능력 어떡하죠? <laughs> 진짜 실화냐?
어, 이거는 뭐죠?
뭐, 무슨 동상이지?
오, 되게 멋있다. 광개토 대왕 같아. 뭐 어디 가야 되지?
어! Visitor center 한번 가보자. 여러분, 여행을 하다가 모르겠을 땐 visitor center나 tourist information을 찾아가 보시면 그 도시에 대한 뭐 여행지나 관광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건진 정보가 있습니까?
음, 우선 예테보리에는 museum이 많아요. 뭔가 activity 할 만한 거, 뭐 escape room은 진짜 어딜 가나 있네. 방탈출은.
방탈출?
어. 어, 카지노.
카지노가 있네. 일단 아까 여기 그 magnetic이 얼마였지?
오십구.
오십구였지.
어, magnetic을 먼저 사러 가보자.
그러면은 오늘의 목표, 일단 오십구보다 싼 magnetic을 찾아보자.
좀 이따 점심 먹으러 가야 되나?
지금 한 시야.
그러니까. 배는 별로 안 고프긴 한데.
조식을 너무 빵빵하게 먹어가지고
빵빵아. 짜란. 살로홀이라 써있다. 살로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거기, 거기 같아. 칼, 칼, 칼디프.
칼디프. 맞아.
칼디프에서 갔던 마켓.
<gasps> 우와, 고기 상태가 너무 좋은데? 와,
저 초콜릿 하나 사갈까봐. 조금만. Hello.
Hey, which one do you like?
Thank you very much. Have a wonderful day.
Have a nice day. Bye.
Bye. Get. 저희 한식집에 막 도착을 했는데 여기는 Korean Mongolian 레스토랑이라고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오, 하면서 들어왔는데 와, 엄청 고급스러워요. 진짜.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본 소주 가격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비쌌어요. 한 병당 자그마치 삼만 원입니다. 네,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짜라란. 요것은 제육볶음. 요거는 스타터 잡채인데 이게 무려 만 원이에요.
이렇게 한 상에 그럼 얼마야?
이렇게 한 상에 자그마치 삼만 삼천 원이네요. 아, 한식이 정 먹고 싶을 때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쁜 쇼핑.
저희는 가쁜 쇼핑 중입니다. 진짜 짐 가지고 다닐 수 있으면 이 마사지 롤러 좀 사고 싶다, 나는. 마사지 좀 하고 싶다. 림프 마사지. <laughs> 네, 나 림프 마사지 하는 중.
안 돼, 그러면은.
이렇게 먹어야지.
와, 근데 안에 진짜 따뜻하긴 하겠다. 마리오, 마리오가 평소에 옷을 하나 사면 그 옷만 입고 다니거든요? 그만큼. 어.
드디어 탈출. 하지만 <laughs> 두 시간이나 있었는데 산 건 뭐죠?
제 수영복. 마리오 보고 사라 그랬는데 이거 입어만 한, 나 마리오 진짜 계속 입어보고 계속 고민하더니 안 샀어요. 이렇게 가는 길 아세요?
근데 그걸 한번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문 닫은 줄 알았지만 그냥 먹는 사람이 없던 거였어. 다행이다. 어, 바로 주네.
음. 저희는 드디어 Swedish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유럽에서 많이들 먹는 굴라쉬와 짜란! 이게 Swedish에서 많이 먹는 meatball, 이렇게 그린 빈이랑 이건 약간 잼인가? 네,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걸 많이 봤는데 드디어 먹으러 왔습니다. 못 먹을까봐 진짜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다행입니다.
그러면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좋아요.
콩 쇼핑을 했더니 배가 고파졌네.
미트볼부터.
어, 무슨 맛이냐?
미트볼부터. 미트볼부터 먹어봐.
나는 이걸 한번 먹어볼게. 음!
맛있어?
음! 뭔 맛이냐 이게?
음!
떡갈비인데 좀 느끼한 떡갈비 같은.
약간 어묵인데 고기 버전이야.
음!
식감도 완전.
난 이게 너무 궁금했어.
궁금해?
육개장 같은 느낌인가? 와.
네. 음, 원래 굴라쉬가 약간 이런 맛이야, 자기.
아, 그래?
토마토 소스 엄청 연한 맛. 아무튼 마리오 입맛엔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괜찮습니다. 이거 감자랑 해서 달게 이거랑 같이 먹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이게 있지 않을까? 단짠? 음,
맛있어요?
처음 먹어본 맛이야. 햄버거 먹는 것 같아. 먹어봐.
음, 맛있다.
괜찮지 않아?
맛있는데? 그렇게 배가 안 고파서 다행이다.
아마 이제부터 마리오한테 굴라쉬라는 음식은 별로 안 좋아하는 불호 음식이라는 게 완전히 꽉 박혔을 거예요. 두 번 다시 마리오 인생에 굴라쉬란 없다.
어, 절대 안 먹어.
어떠셨습니까? 스웨덴 음식.
어, 저는 너무 맛있었어요. 우선 스웨덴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이 드셔보실 그 Swedish meatball 있잖아요. 그거는 저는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beef 치즈버거. 그 beef버거, 일반적인 beef버거에 치즈 많이, 어? 또 뭐야?
어, 또 하늘이 또 갰어. 뭐야?
들어올 때 막 비 와가지고 저희 뛰어왔거든요. 아무튼 그 Swedish meatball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햄버거, 그것도 beef 치즈버거. 네, 진짜 완전 그 맛이에요. 맛있어요. 그 완두콩이 느끼할 수도 있는 걸 좀 잡아주면서 거기에 있는 그 잼이야. 무슨 잼인지 물어볼 걸. 아저씨가 아니야, 딸기가 아니라 그 똥똥 동글동글한 약간 산수유?
딸기잼 같던데? 체리?
막 이런 것처럼, 아니 엄청 조그만 거. 아저씨한테 물어볼까 했는데 아저씨가 영어 하는 거 좀 싫어하시는 것 같아서 말 안 걸었거든요. <laughs> 아무튼 제가 한번 검색해서 찾아본 다음에 남겨드릴게요.
몰람게요.
거기다가 자막. 아, 날씨 너무 좋다 진짜.
분명 방금 전에는
하루에도 한 다섯 번씩 변덕이 시, 있는 것 같아. 마치 마리오 기분 같네.
이거 뭐야 이게?
<laughs> 갑자기 맑은 하늘에 비가 짱 많이 와요. <laughs> 보이시나요? 안 보이겠지 이걸로는? 갑자기 맑은 하늘 맑은데 왜 보일라나 이렇게 보면?
뭐 여기, 여기 있으면 보일걸 아마? 카메라에 담겨질걸?
해 보이시죠? 갑자기 근데 비가 막
알다가도 모르겠다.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신기하지? 너무 웃기지? 이거 여우비라고 하잖아. 이런 거 여우비.
그치?
맑은 하늘에 비가 오면 습하지가 않아요 전혀. 뭐 아무튼 신기하네요. 아, 비. <laughs>
비를 피하러 가자.
비를 피하러 가자. 마리오의 쇼핑이 또다시 시작됐습니다. 갑자기 사진을 찍어달라네요. 하나, 둘, 셋. 귀엽지?
응.
성공.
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 엑스라지까지 있는 거야?
몇 엑스까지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아홉 개? 나인 엑스라지.
나인, 나인 엑스라지?
저희는 오늘 get 완료. 지금, 지금 저희는 우선 외출을 마치고 들어와서 여기서 계속 작업을 하던 중에 뒤쪽에서 지금 미국인들과 리셉션에 있던 스웨덴 친구 한 명 일 대 육, 일 대 칠로 입 맞짱을 떴어요.
무슨 상황이죠 지금?
완전 <laughs> 흥미진진 그 자체. 완전 막 욕하고 막.
비치 나오고 막 바다 나오고 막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다 이제 갔고 경찰이 왔어요.
경찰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제 저희는 빨리 떠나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마리오는 흥미진진해질 것 같아서 발걸음이 안 떨어진다네요.
경찰들이 와서 뭔가 호텔 객실을 물어보고 내려오라고 할 것 같아 지금 필이.
그렇게까지 안 하지 않을까?
아니야, 그렇게까지 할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마지막에 얄미운 게 너무 웃긴 게 미국 여자애가 가면서 아이쿠 이러면서 막 음료수 일부러 쏟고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나이들 먹고 왜 그러시는지 좋게 좋게 넘어가시죠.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싸워서 좋을 게 뭐가 있나? 우리는 가자. 재밌는 구경거리일 것 같긴 한데. <laughs> 아이.
뭔가 어디론가 전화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진짜 내려오라고 하나 보다.
어, 내려오라고 이제. 그래, 그런 것 같아. 빨리 가자. 거기까지 괜히 불똥 튈라. 지금 왜 이렇게 경찰차가 이거 뭐 이게 말싸움한 게 뭐라고 경찰차가 두 대 나왔냐?
약간 나라 간의 감정 싸움이 심해져서 약간 그런 건가? 이게 성격 심화된 부분은 내가 듣긴 했어.
어.
왜냐면은 미국인 여자애가 So what's your problem? 이랬어.
응.
그랬는데 스웨덴 여자애가 You are, you are my problem 이랬어. 이렇게 하면서 싸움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여자, 갑자기 미국인 여자애가 웃으면서 하! 내가 네 문제야? 하! 막 이러면서 뭐 퍼킹 맥도날드도 나오고 막 난리 났어요. 막 계속 계속 얘기하고 막 그렇게 하다가 결국 이제 그쵸.
경찰을 불렀지. 어, 경찰 또 있어. 또 가나 걸로? 아주 싸움 구경을 제대로 보셨네요.
그니까요. 저희는 스웨덴 여행을 마치고 이제 덴마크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 이제 한 시간 남았는데요. 터미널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찰한테 쫓겨났어요. 경찰이 거기 안에 있던 새벽 버스 타야 돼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 다 내쫓은 다음에 두 시 이후에 들어오라고 그러고 문을 잠가버렸네요. 그래서 졸지에 바깥으로 쫓겨나서 지금 짐덩이에 앉아 있습니다. 스웨덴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별일 없으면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스웨덴 안녕.